안녕하세요. 김와당탕입니다. 지난주에 4박 5일 도쿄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어디서 뭘 어떻게 샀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명품백 보여드리듯이 면장갑 끼고 보여드리려는데 없어서 목장갑을 끼고 했더니 무슨 공장 직원 같죠? 토끼애니까 토끼를 사왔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당근도 들고 있어. 이거 보세요. 디테일. 하지만 마들렌이 그렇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번엔 곰입니다. 이건 진짜 너무 듬직하고 귀여운 곰돌이여가지고 얘는 꼭 살려고 찍어두고 갔던 앤데요. 역시 너무 귀엽습니다. 이번에는 다람쥐예요. 얘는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밤틀이랑 같이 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결국 사고야 말았어요. 마츠나가 제작소 로고입니다. 귀엽죠? 이번엔 치요다 틀 5종이에요. 사실 곰돌이랑 고양이 틀은 원래 가지고 있던 겁니다. 너무 비싸서 한 개씩만 가지기로 마음먹었어요. 곰돌이랑 고양이는 갓파바시 시장에서는 안 팔았어요. 치요다 제작소와 쿠오카 재료상의 콜라보이기 때문에 쿠오카샵 또는 토미자 상점, 토미즈에서만 주로 팔아요. 8군데나 찾아가 봤는데 쿠마짱, 곰돌이는 어디에도 없었고요. 마지막으로 들린 긴자 토미즈에서 네코짱, 고양이를 처음으로 만났어요. 아주 귀한 애들이었습니다. 요 엉덩이를 닮은 하트는 토미즈 8군데 중 3군데에서만 있었고요. 이 발바닥은 2군데에서 봤어요. 치요다 밤틀, 조개틀, 휘낭시에 틀은 갓파바시 요시다 상점에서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반 틀은 갓파바시 시장이 훨씬 싸니까 토미즈에서 구매하지 않는 것이 나아요. 밤틀 너무 귀엽죠? 작은 게 요시다 틀입니다. 저게 요시다 마크고요. 무게는 요시다가 더 묵직하고요. 가격도 아주 조금 더 비싸요. 큰 거는 밤 한 개 통째로 넣기 괜찮을 것 같고 작은 건 앙금 넣어서 미니 사이즈로 만들기 좋을 것 같아서 둘 다 사버렸습니다. 두께 차이도 약간 나는 편이에요. 그래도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싼 가격에 잘 구매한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다음은 책입니다. 서점 가가지고 또 털어왔어요. 이건 파티시의 잡지 같은 건데요. 우리나라는 월간지지만 여기는 볼륨이 3까지밖에 안 나온 거더라고요. 얼마 만에 한 번씩 발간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볼륨 1은 찾지도 못했습니다. 요거는 뿌띠케이크 관련된 가게들 소개하는 거고요. 요거는 뿌띠케이크 만드는 법 되게 잘 나와 있어요. 이번에도 뿌띠가또인데 이게 남편 취향이에요. 전 사실 뿌띠케이크는 잘 모릅니다. 제가 고른 건 요거 두 가지인데요. 요 책은 과정샷이 너무 잘 나와 있어서 일본어를 다 몰라도 그냥 숫자랑 대략적으로 봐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요. 요거는 슈톨렌 책이에요. 무슨 한 권 내내 슈톨렌밖에 안 나오는데 관심이 생겨가지고 한번 다음 크리스마스 때 해보려고 사봤습니다. 구겨져서 속상해요.
이게 대박입니다, 여러분. 코카콜라 쿠킹 책인데요. 이거 중고 서점에서 발견했거든요. 심지어 94년도에 발간된 책이에요. 무려 30년 전이죠. 여기에 디저트 파트에 보시면 케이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코카콜라로만 만든 케이크, 파이 이런 애들이 너무 많아서 신기해서 사봤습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이번에는 토미즈에서 주로 산 재료들입니다. 이건 자라메 설탕인데 이렇게 네모난 알갱이가 특징이고요. 한국에서 사면 1kg에 10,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요거는 3,000원대였나? 굉장히 싸가지고 사올 수밖에 없었어요. 나가사키 카스테라 같은데 밑에 깔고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시로앙인데요. 하얀색 앙금이란 뜻이에요. 이거는 특이하게 설탕이 안 들어가 있대서 사봤고요. 쟤는 아마 다른 재료상에서 샀을 거예요. 이건 토미즈에서 산 시로앙입니다. 이건 설탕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알 길이 없어요. 아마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꼭 사고 싶었던 소금에 절인 벚꽃인데요. 요걸 사용한 디저트들도 많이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써보려고 사왔습니다. 이것들은 차들인데요. 아까 거는 녹차, 얘는 말차 파우더, 요거는 호지차 파우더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홍차 얼그레이 파우더, 요거는 홍차 파우더. 요것들은 한번 비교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사왔고요. 얘네 두 가지는 데코스노우인데요. 물에 녹지 않는 거여서, 근데 색깔 있는 건 처음 봐서 사봤어요. 얘네는 아마도 화과자를 만드는 틀인 것 같은데 월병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세 가지 꽃 종류를 한번 사봤습니다. 아까는 국화꽃, 요거는 매화, 얘는 벚꽃이에요. 벚꽃은 좀 디테일이 떨어지긴 하는데 위에다가 뭔가 찍어서 모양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써봐야 알겠죠? 그리고 일본 가면은 사오면 좋다는 실리콘 싸서 사봤어요. 790엔밖에 안 하더라고요. 제가 또 우리 Wadang_tang 연구소 마스코트가 고슴도치지 않습니까? 고슴도치 쿠키틀은 지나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고슴도치 불도장? 이거 뭐라 그러죠? 인두? 빵에 찍는 인두인데요. 고슴도치라고 우기고 싶지만 사실은 이노시시 멧돼지예요. 멧돼지. 귀여우면 됐죠 뭐. 대강 보면은 고슴도치 같지 않나요? 찍으면 이렇게 돼요. 전 저희 남편이 <laughs> 도마에다 찍어버린 겁니다. 너무 귀여워. 만족해. 이번에는 제과용 술입니다. 사실 제과용 술은 아니고 티 리큐르인데요. 홍차 리큐르예요. 요거는 알코올 도수 24도이고요. 사실 안 먹어봐서 신기해서 사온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린 티, 녹차 리큐르고요. 심지어 에르메스예요. <laughs> 요거 두 개 다 아까 사온 차 파우더들 있잖아요. 걔네들이랑 같이 제과에 써보면 좋을 것 같아서 사온 겁니다. 결과가 어떨지는 한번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실리콘 틀들이에요. 요건 리라쿠마. 요것도 토미즈 상점에서 샀는데 사실 도쿄역 상가에 가시면 리라쿠마 캐릭터샵이 있어요. 거기에는 훨씬 더 많은 실리콘 틀이 있습니다. 쿠키 커터들도 많고요. 전 진짜 거기 못 들리게 정말 천추의 한이에요. 다음번에 도쿄 가면은 거기부터 가려고요. 얘는 다이소에서 무려 100엔에 샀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심지어 디즈니야. 디즈니가 3가지나 있어요. 더 있었는데 제가 아는 것만 사왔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사실 초콜릿 같은 거 하기 힘들면 그냥 얼음만 얼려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막 샀습니다. 1,000원인데 뭐. 얘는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사실 제가 뭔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보찜을 들고 있잖아요. 난 저 보찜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심지어 이렇게 안고 있어. 안 살 수가 없죠. 쿠키 커터 하나쯤은 또 질러줘야 제맛이죠. 이번에 왁스 페이퍼예요. 이건 다이소에서 100엔 주고 샀고요. 요거 100엔에 13장이니까 그렇게 싸진 않지만 그래도 화려하고 나름 레트로한 감성이 예쁜 것 같아가지고 사왔습니다. 생각보다 화려하긴 한데 그래도 디저트 잘 싸면 정말 예쁠 것 같지 않나요? 특히 곰돌이 너무 귀엽죠? 요렇게 사탕 모양으로 디저트 싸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자랑하고 싶은 고양이 보여드리면서 도쿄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마도 쇼츠로 어떤 거 샀는지, 어떤 가게 갔는지, 또 어떤 디저트 먹었는지 이런 거 좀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Wadang_tang 연구소 김와당탕이었습니다.